예전에 제가 남에게 친절하게 대하는 것이 역설적이게도 나를 보호하는 방법이라고 했었는데요. 그 영상에 한 구독자분께서 이런 질문을 남겨주셨습니다. 친절하면 오히려 이용만 당하던데요. 네, 참 뼈있는 질문이죠. 물론 제가 또 다른 영상에서 그저 착한 것과 친절하게 대하는 것은 다르고 위로를 가장한 폭력이라든지 도박에 빠진 친구에게 돈을 빌려주는 것처럼 선행은 인간의 관점으로만 판단할 수 없다고 말했지만, 저분의 질문은 충분히 일리가 있는 말이고 왜 저런 의문이 드시는지도 백 퍼센트 이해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물질계의 디폴트는 약육강식이 맞으니깐요. 그래서 오늘은 왜 이 세계가 약육강식을 기본값으로 갖고 있는지, 그리고 그러한 시스템 속에서도 영혼을 잃지 않으며 풍요롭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서건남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세상의 기본값은 약육강식이 맞습니다. 뭐 멀리 볼 것도 없이 우리가 매일 먹는 식사 속에도 생이 담겨 있죠. 이처럼 강한 자가 살아남는 구조는 이 물질계의 시스템이 애초부터 그렇게 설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노시스 세계관에선 말하죠. 이 물질계라는 곳은 데미우르고스라는 가짜 신이 만든 세계로 우리의 진짜 고향이 아닌 일종의 영적 감옥 같은 곳이라고요. 그러니 이곳은 생존이 먼저고 경쟁이 당연한 것처럼 여겨집니다. 이런 거대한 시스템 안에서 나의 선함은 도리어 손해로 돌아오는 것 같고 나의 친절이 약점처럼 보이기도 하죠. 그렇다면 우리도 역시 물질계의 존재답게 남을 밟고 올라가야 하는 걸까요? 네, 당연히 아닙니다. 물론 그 선택이 더 빠른 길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끝엔 자신의 내면을 조금씩 잃어가는 대가가 따를지도 모릅니다. 방향 없는 성취 뒤에 남는 건 텅 빈 내면과 끊임없는 갈증뿐이죠. 이 물질계는 우리의 진짜 고향도 아닐 뿐더러 우리가 여기 온 목적 역시 그저 이 물질계의 시스템에 순응하러 온 것이 아니라 시스템 안에서도 깨어남이라는 방향성을 잃지 않고 성장하기 위해서거든요. 여기까지만 들으시면 좀 뜬구름 잡는 이야기처럼 들릴 수 있으니 흥미로운 이야기 하나 해보겠습니다. 국내외 유명한 아티스트들이 노래 가사나 인터뷰, 뮤직비디오 속에서 직접적으로든 은유적으로든 나는 악마에게 영혼을 팔았다 라고 표현하는 걸 한 번쯤은 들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물론 마케팅을 위한 요소일 수도 있겠지만 정말 악마는 인간의 영혼을 원하고 그 대가로 물질을 주는 걸까요? 다양한 해석이 존재하지만 제 관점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악마는 인간의 영혼을 소유하고 싶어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의 영혼은 악마에게 그다지 필요가 없을 뿐더러 그것보단 영혼이 스스로 어떻게 무너져 가는지를 구경하는 것이 훨씬 더 재밌기 때문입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데스노트라는 만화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사신 류크는 반복적인 삶의 무료함을 느끼고 인간계의 자신의 노트를 의도적으로 흘립니다. 그리고 그 노트를 이용해 주인공 라이토는 누군가에겐 그저 사소한 유희일 뿐인 세계관 속에서 자신의 영혼을 태우며 스스로 망가집니다. 사실 류크는 그냥 구경만 해요. 그것이 그에겐 가장 큰 유희니깐요. 그게 바로 악마의 방식입니다. 현실적으로 풀어보자면 양식장 속 꿀벌이 겉으론 더 많은 꿀을 생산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엔 양봉업자가 그 꿀을 가져가듯 인간도 이 현실에서 더 많은 걸 얻는 듯 보일 수 있지만 그 대가로 영혼은 점점 말라가고 깊숙한 곳부터 가난해집니다. 겉으론 풍요롭고 번쩍이지만 안쪽에선 조금씩 부식되고 있는 거죠. 내가 너의 영혼을 받았으니 물질을 줄게. 이런 식의 명확한 계약 따위는 없습니다. 단지 악마는 우리의 욕망을 살짝 흔들어 줄 뿐이에요. 그거면 충분합니다. 그러면 인간은 성장이라는 본래의 목적을 망각한 채 스스로 영혼을 태워가며 그 불길 속으로 걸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악마에게 영혼을 판다 라는 진짜 뜻은 영혼과 물질이 일 대일로 거래되는 게 아니라 너의 의식의 통로를 나, 즉 악마에게 열어라 는 개념에 더 가까운 겁니다. 재밌죠? <laughs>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그렇다면 우리는 물질을 거부하고 마음의 성장만을 추구하며 살아가야 할까요? 네, 당연히 아닙니다. 제 이름이 서건남인데 설마요. 우리는 이분법적인 시야로 세상을 바라볼 필요가 없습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우리가 깨어남이라는 단어를 떠올릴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인물 중 하나가 부처님이죠. 부처님은 태어나기를 왕족으로 태어나셨고 물질적으로 부족함 없는 환경에서 자라셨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이미 풍요는 익숙한 배경이었죠. 네, 예수님도 한번 볼까요? 예수님은 목수의 아들로 태어나셨지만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많은 제자와 후원자들이 따랐습니다. 이처럼 물질적 여유는 오히려 영적 성장에 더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줄 수도 있다는 관점이에요. 반대의 경우도 물론 있습니다. 바로 소크라테스인데요. 스티브 잡스는 소크라테스와 대화할 수 있다면 지금 내가 가진 모든 기술과 바꾸겠다 라고 말할 정도로 후세에 엄청난 울림을 남긴 철학자였죠. 하지만 테스 형은 자발적으로 가난하게 살았고 끝내 자신의 신념을 꺾지 않기 위해 독배를 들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아무리 배부른 돼지보다 배고픈 소크라테스가 낫다 해도 모든 게 넘쳐나는 풍요의 시대에 굳이 배고픔까지 따라할 필요가 있을까요? 그리고 제가 자주 말씀드렸죠. 만약 우리가 오직 마음이나 영적 성장만을 원했다면 티베트 어딘가에서 향을 피우며 명상하는 삶을 선택했을 거라고요. 인간이 이 생에서 풀어야 할 카르마는 매우 다양하고 입체적입니다. 그리고 몇몇 영성계에서는 영혼이 열두 가지 배움을 위해 환생한다고도 이야기합니다. 기회가 된다면 그 열두 가지에 대해서도 한번 깊이 나눠볼게요. 아무튼 그 열두 가지 배움의 목록 속에는 당연히 물질을 다루는 법 역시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영혼은 바로 그 지점을 배우기 위해 대한민국, 그 중에서도 정보가 넘쳐흐르고 의식의 전환이 일어나는 이천이십오 년이라는 시점을 선택했을지도 모르죠. 생존, 물질, 존엄, 그리고 깨어남 등등등등 이처럼 여러 가지 과제를 한꺼번에 감당해야 하는 여정이기에 제가 이 땅이 쉽지 않다고 자주 말씀드리는 거고요. 우리는 꽤 많은 과제를 받은 존재일지도 모릅니다. 생존부터 관계, 자존감, 그리고 깨어남까지 너무 많고 복잡해요. 그런데 수십 년 전에 이런 비슷한 고민을 한 심리학자가 있었는데요. 그는 이 복잡한 여정을 단 한 장의 구조로 정리했는데 그게 바로 메슬로우의 욕구 피라미드입니다. 순서는 이래요. 일 단계 생리적 욕구, 먹고 자고 숨쉬기. 이 단계 안전욕구, 주거, 소득, 건강 등등. 삼 단계 사회적 욕구, 관계, 소속, 사랑 등등. 사 단계 존중 욕구, 자존감, 인정, 성취, 그리고 마지막이 자아실현입니다. 이 피라미드가 말해주는 건 단순해요. 바닥이 흔들릴 때 우리는 그 위를 온전히 세울 수 없다는 것이죠. 생존이 불안한데 자존감을 논하기는 어렵습니다. 같은 논리로 관계에 지쳐있는데 자아실현은 그저 먼 이야기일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앞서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지구가 아닌 우주의 본질은 풍요라고 믿습니다. 우주가 끝없이 팽창하듯 이 세상에도 넉넉함과 가능성이 널려 있습니다. 그러니 풍요를 바란다는 건 잘못된 것도 아니고 욕심도 아닙니다. 오히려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방향성이죠. 하지만 문제는 단 하나, 내가 돈의 주인이냐 혹은 돈이 나의 주인이냐, 즉 주인이 누구냐는 거죠. 네, 모호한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새 컴퓨터를 사고 싶다는 소박한 바람부터 우리 가족을 지키고 싶은 마음, 아프리카에 학교를 짓고 싶다는 큰 꿈까지, 욕망은 방향성을 가질 때 진짜 에너지로 바뀝니다. 그리고 그런 방향성은 이 세상이 가진 풍요의 성질과 잘 맞아떨어지기까지 하죠. 네, 바로 우리가 돈의 주인이 되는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그냥 돈을 많이 벌고 싶다, 혹은 백억 부자가 되는 게 내 목표다, 이런 식으로 아무 목적 없이 물질 자체만을 쫓기 시작하면 돈은 우리의 주인이 되어버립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었을 때 문제는 우리가 약해지거나 흔들릴 때 돈은 우리의 걸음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돈은 인격체라는 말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심지어 꽤 매력적이고 인기도 굉장히 많은 인격체예요. 매력 없는 사람 곁에 머무르지 않듯 돈도 매력 없는 삶에선 금세 등을 돌립니다. 돈이 사라지고 결국 남는 건 돈 때문에 비대해진 자아의 껍데기뿐이죠. 그리고 그게 바로 악마의 방식이 결국 실패로 끝나는 이유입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그렇다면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네, 단순합니다. 메슬로우의 욕구 피라미드에서도 말했듯이 우리의 기초적인 생존과 안정이 확보되어야 자아실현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최소한의 평온을 세팅하고 성장이라는 방향을 의식하기만 하면 됩니다. 조급해할 필요가 일도 없어요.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총 삼 단계입니다. 일 단계 버티기. 무너지지 않을 기초 안정성을 확보해야 됩니다. 종종 지금 이 길은 내 길이 아닌 것 같아, 혹은 영적으로 성장하고 싶다, 이런 마음에 충동적으로 퇴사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물론 그 선택은 본질을 향한 진심에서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인정해요. 틀렸다는 말을 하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최소한의 평온이나 안정이 수반되지 않으면 그 결정은 쉽게 불안과 후회로 바뀔 수 있습니다. 아무리 영혼의 길이라고 해도 물질적 기반 없이는 오래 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퇴사하고 싶더라도 최소한 육 개월은 수입 없이도 버틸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 두는 것이 좋다고 생각해요. 월세를 줄이거나 지출을 정리하거나 필요하다면 가족과 함께 사는 선택도 괜찮습니다. 결국 깨어남이라는 것도 내 삶이 어느 정도 안전하다는 감각 위에서만 오래 지속될 수 있으니까요. 이 단계 방향 잡기. 의도를 가지고 조급해하지 마세요. 매일 아침 출근길 버스 안에서든 자동차 안에서든 이 한마디만 무의식에 입력해 보세요. 나의 목표는 성장이다. 구체적인 계획을 세울 필요 전혀 없습니다. 뇌는 의도를 품는 순간 그에 맞는 정보와 기회를 필사적으로, 하지만 오토 모드로 찾기 시작하거든요. 쉽게 말해 그냥 나에게 주어진 길을 평온하게 걸으며 정찰 드론만 먼저 띄워 보내서 길을 알려달라고 하는 거죠. 삼 단계 받기. 돈은 정말 묘한 에너지입니다. 목적 없이 끌려가면 나를 잡아먹고 방향이 분명하면 나를 도와줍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길은 대충 알겠으니 나는 성장을 위해 더 좋은 장비나 교육이 필요해. 이런 식으로 왜 이 돈이 필요한지를 내가 먼저 납득이 돼야 됩니다. 그렇게 의도가 선명해지고 카리스마 있는 주인이 된다면 돈은 어느 순간 도망가는 존재가 아니라 흐름 속에 들어오는 자원이 돼요. 그런 식으로 돈이 찾아오면 쭈뼛대지 말고 당당하게 받으세요. 왜냐하면 당신은 그 에너지를 감당할 준비가 이미 되어 있고 자격이 있는 사람이니까요. 네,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제가 첫 영상에서 이런 말을 했었던 것 같은데요. 건물주가 된 이후 크게 원하는 것이 없다고요. 저는 목적 없는 돈은 결국 나 자신을 잃게 만든다고 믿으며 살기 때문에 끌어당김도 자연스럽게 멈췄었습니다. 하지만 성장하고 싶은 욕구는 늘 있었기 때문에 조급해하지 않은 채로 마음의 드론은 계속 띄워둔 상태였고, 그 드론이 저를 이곳 유튜브로 인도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영상을 만들고 여러분들과 연결되며 행복한 삶을 살고 있어요. 그런데 최근 문득 더 좋은 컴퓨터가 갖고 싶더라고요. 단순한 장비 욕심이 아니라 더 잘 만들고 싶은 마음이었던 거죠. 그래서 정말 오랜만에 끌어당김을 다시 시작했고, 결과는 여러분도 예상하시다시피 컴퓨터를 사고도 충분히 남을 돈이 들어왔습니다. 저는 항상 억지로 애쓰지 않아도 방향만 분명하면 필요한 것들은 흐름을 타고 따라온다고 믿었는데요. 이번 경험을 통해 그 믿음에 더욱 확신이 생겼습니다. 길게 말씀드렸지만 결론은 물질계의 시스템 안에서 최소한의 평온을 유지한 채 모르겠고 내 방향은 그냥 성장이야, 이것만 기억하며 살아가면 됩니다. 그 방향이 잘 안 보이고 모호하더라도 괜찮습니다. 저도 몰랐잖아요. 의도만 심어두면 알아서 자연스럽게 선명해질 겁니다. 여러분은 백 퍼센트 안전해요. 세상은 그저 착하거나 방향을 잃은 채 빙빙 돌며 애쓰는 자를 돕는 게 아니라 방향을 알고 있고 감정이나 물질에 휘둘리지 않는 정열된 자를 돕습니다. 그게 바로 카리스마 있는 주인이자 창조자의 자세이니깐요. 조 디스펜자가 말했듯 창조는 우주의 본질이고 끊임없이 팽창하는 우주가 그 증거입니다. 풍요는 지금도 여러분의 창조를 도와주고 싶어서 항상 스탠바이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